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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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안녕하세요.
저희는 글로벌 실용무용과 아, 죄송해요. <laughs> 저희는 김포대학교 글로벌 실용무용과 걸스힙합 전공 이윤재,
waacking 전공 이봄,
김민지입니다.
바로 인싸가 되기 위한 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뭘? 왜 나한테 넘겨요? 야! 굉장히 간단한 춤이니까 저희와 함께 추고 저희 같이 인싸가 되봅시다. <laughs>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동작은 블랙핑크 뚜두뚜두 포인트 안무입니다. 양손을 총 쏘듯이 자세를 잡아주세요. One, two. 다음 골반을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움직이면서 총을 같이 쏴주세요. 시작! Three, four. 그 다음 골반으로 원을 그리면서 bounce를 타주세요. 시작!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저희가 이번에 알려드릴 춤은 망치춤입니다. 먼저 몸을 대각선으로 서주세요. 손을 주먹을 쥐어서 망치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이때 망치로 바닥을 때리듯이 쿵쿵, 이때 발도 같이 오른발로 쿵쿵 bounce를 같이 뛰면서 해주시면 돼요. 쿵쿵 쿵쿵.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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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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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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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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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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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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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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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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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김포대학교 글로벌 실용무용과는 재학 기간 동안 waacking, locking, 힙합, girls 힙합 등 또 뭐 있죠?
하우스, 재즈 댄스,
Choreo.
네, 그렇게 다양한 장르의 댄스들을 배울 수 있어서 음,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네, 저희가 여기서 수업을 하고 있는 강의실인데요. 여기 강의실이나 연습실은 이십사 시간 개방이 돼 있어서 언제든지 연습하고 싶을 때 연습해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사 년 학과 과정이 있어요. 대학원에 진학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또 저희 일 학년 때 아크로바틱 수업을 하는데 그때는 정말 새로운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배워서 되게 재밌게 수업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최고의 교수님들이 저희를 위해서 학과를 진짜 열심히 운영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다음엔 이걸 또 여러 가지 또 어려운 버전, 쉬운 버전, 재밌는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 같이 인싸가 돼봅시다. <laughs>
김포대학교 글로벌 실용무용과.